태국은 동남아시아에서 유일하게 식민지 지배를 받지 않은 국가로 알려져 있습니다. 오늘은 태국이 식민지 지배를 어떤 방법으로 받지 않았는지 간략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태국의 지리적 위치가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태국은 영국이 지배한 버마와 프랑스가 지배한 인도차이나 사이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이러한 지리적 위치는 태국이 두 강대국 사이의 완충지대로서 기능하게 했습니다. 영국과 프랑스는 서로의 세력을 견제하기 위해 태국을 중립 상태로 유지하는 것이 유리하다고 판단했습니다. 태국의 현명한 외교 전략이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라마 4세와 라마 5세는 서구 열강과의 외교 관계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태국의 독립을 유지했습니다. 서구 문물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이고 태국의 현대화를 추진하여 서구 열강과의 협상에서 유리한 위치를 점했습니다. 또한 태국은 영국과 프랑스 사이의 이해관계를 조율하며 양국과의 관계를 균형 있게 유지했습니다. 유럽 국가들 사이의 갈등과 권력 밸런스를 이용했습니다. 특히 영국과 프랑스 사이의 갈등을 잘 활용하여 완충국으로서의 역할을 수행하였습니다. 1855년 보링 조약은 태국과 영국 간에 체결된 중요한 무역 조약으로 라마 4세 시기에 이루어졌습니다. 이 조약은 영국의 특사이자 홍콩 총독인 존 보링과 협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당시 시암 왕국은 경제를 발전시키기 위해 서구와의 무역을 확대할 필요성을 느꼈습니다. 영국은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무역국 중 하나였기 때문에 영국과의 무역 관계를 강화하는 것이 경제 발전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판단했습니다. 보링 조약을 통해 시암 왕국은 쌀, 티크, 목재, 주석 등의 주요 수출품을 영국 시장에 더 쉽게 판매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는 경제 성장을 촉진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19세기 중반은 서구 열강이 아시아 지역에서 영향력을 확대하던 시기였습니다. 시암 왕국은 영국과의 관계를 강화함으로써 다른 서구 열강, 특히 프랑스의 압력을 완화하려 했습니다. 시암 왕국은 영국과 프랑스 사이에서 중립을 유지하며 독립을 보호하려 했습니다. 영국과의 우호적인 관계는 이를 달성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라마 4세는 시암 왕국을 근대화하고 서구의 기술과 지식을 받아들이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보링 조약을 통해 서구와의 무역과 교류를 확대함으로써 근대화를 촉진할 수 있었습니다. 보링 조약은 관세제도와 사법제도의 일부를 개혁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시암 왕국은 보다 효율적이고 현대적인 행정체제를 구축할 수 있었습니다. 경제적 번영과 외교적 안정을 통해 내부의 정치적 안정을 도모하고자 했습니다. 이는 왕권 강화와 국가의 통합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요소였습니다. 보링 조약은 이러한 여러 가지 요인들이 결합되어 체결되었으며 시암 왕국의 경제적 발전과 외교적 안정을 가져오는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그 당시의 시대적 맥락과 상황을 고려할 때 일부 면에서 불평등하다고 평가될 수 있습니다. 보링 조약은 영국 상품에 대한 관세를 낮추고 영국 상인들에게 특권적인 무역 조건을 부여했습니다. 이로 인해 영국 상품은 시암에서 경쟁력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보링 조약은 시암 내에서 특별한 법적 지위와 보호를 부여했습니다. 이는 법적으로도 사회적으로도 시암 내에서 외국인과 현지인 간의 불평등한 상황을 초래했습니다. 보링 조약은 시암 내에서의 토지 소유와 관리 권한을 허용했습니다. 이는 시암의 자원과 경제 활동에 대한 외국인의 영향력을 높이는 요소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점들은 보링 조약이 당시의 시암 왕국에게는 경제적 발전의 기회를 제공하지만 동시에 외국의 경제적 및 정치적 지배를 강화하는 결과를 초래했다는 점에서 불평등한 조약으로 평가되는 요인들입니다. 태국은 여러 번 영토의 일부를 프랑스에 양도함으로써 독립을 지킬 수 있었습니다. 이와 같은 방법으로 태국이 식민지가 되는 것을 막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1896년 1월에 영국과 프랑스는 태국을 완충국으로 합의하게 됩니다. 이 합의는 태국이 유럽의 간섭과 식민지 통치를 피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영국과 프랑스가 태국을 완충국으로 합의한 이유는 주로 아시아 지역에서의 영국과 프랑스의 영향력, 경합과 지역 안정을 유지하기 위한 전략적 결정 때문입니다. 19세기 말 영국과 프랑스는 아시아에서의 영향력 확대를 목표로 하였습니다. 그들은 서로 경쟁적으로 영향력을 넓히려 하였으며 이는 종종 갈등과 충돌을 초래했습니다. 영국과 프랑스는 태국을 완충국으로 여겨 서로의 영향권을 존중하면서 지역 안정을 유지하고자 했습니다. 태국의 독립을 보호하고 서로의 간섭을 최소화하며 지역에서의 평화를 유지하기 위해 이러한 합의를 이끌었습니다. 라마 5세는 1905년 노예제를 폐지하고 중앙집권적 행정체제를 도입하는 등 다양한 개혁을 통해 국가의 안정과 발전을 도모했습니다. 이러한 개혁은 태국이 외세의 침략에 맞서 자주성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라마 5세는 태국의 현대화를 추진하고 서구 열강의 식민지 지배를 피하기 위해 다양한 개혁을 시행했습니다. 라마 5세는 서구 열강과의 관계를 유지하고 태국을 현대화하는 과정에서 서구의 가치와 제도를 도입했습니다. 서구 국가들은 이미 노예제를 폐지했기 때문에 태국도 이를 본받아 노예제를 폐지하려 했습니다. 이는 서구 열강과의 외교 관계를 강화하고 태국의 국제적 위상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라마 5세는 태국의 사회와 경제를 현대화하기 위해 내부 개혁을 추진했습니다. 노예제는 사회적 불평등을 심화시키고 경제 발전을 저해하는 요소로 인식되었습니다. 따라서 노예제를 폐지함으로써 보다 평등하고 효율적인 사회를 만들고자 했습니다.
노예제 폐지는 많은 민중들의 지지를 받았습니다. 노예제는 많은 사람들에게 고통과 불평등을 야기했기 때문에 이를 폐지하는 것은 민중들의 지지를 얻고 사회적 안정을 도모하는 데 기여했습니다. 라마 5세는 젊은 시절 서구를 여행하면서 서구의 제도와 문물을 직접 경험했습니다. 이를 통해 서구의 발전된 사회 제도와 경제 시스템을 접하고 태국에도 이러한 제도를 도입해야 한다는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라마 5세는 1868년부터 1910년까지 재위하면서 다양한 개혁을 추진했으며 그 중에서도 노예제 폐지는 태국 사회의 근본적인 변화를 이끄는 중요한 조치 중 하나였습니다. 이를 통해 태국은 보다 현대적이고 평등한 사회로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라마 5세가 노예제도를 폐지한 배경에 관한 이야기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수난타 왕비의 죽음과 관련된 일화는 중요한 요소 중 하나로 자주 언급됩니다. 수난타 왕비의 죽음은 태국 역사에서 중요한 사건 중 하나입니다. 1880년에 수난타 왕비는 배가 전복되는 사고로 익사했습니다. 이때 많은 사람들이 있었지만 왕족의 신체에 손을 대면 안 된다는 엄격한 규칙 때문에 아무도 그녀를 구하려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에 대한 내용은 사실이 아니라고 하기도 합니다. 이 사건은 라마 5세에게 큰 충격을 주었고 사회개혁의 필요성을 더욱 절실히 느끼게 했습니다. 수난타 왕비의 죽음은 노예제도 폐지의 직접적인 원인 중 하나로 여겨지며 라마 5세가 1905년에 노예제도를 폐지하기로 결심한 계기가 되었다는 의견이 있습니다. 그는 이러한 개혁을 통해 태국 사회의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고자 했습니다. 또한 노예제 폐지는 라마 5세가 국민들에게 가장 존경받는 왕이 되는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진주만 공격과 함께 1941년 12월 8일 일본은 태국을 침공하여 제2차 세계대전의 태평양 전쟁에서 중요한 전환점을 만들었습니다. 이 침공은 일본이 동남아시아의 전략적 자원과 영토를 확보하려는 야심의 일환으로 특히 말레이 반도와 네덜란드령 동인도의 자원에 접근하기 위한 전술적 움직임이었습니다. 침공 초기 태국군은 일본군에 저항했으나 일본의 압도적인 군사력 앞에 빠르게 무너졌습니다. 몇 시간 만에 일본군은 방콕으로 진격했고 태국 정부는 더 이상의 무의미한 희생을 막기 위해 일본과 협상을 시작했습니다. 협상 결과 태국은 일본의 요구를 수용하고 사실상 일본의 동맹국이 되었습니다. 1941년 12월 21일 태국과 일본의 공방 동맹이 체결되었습니다.
태국은 1942년 1월 25일 미국과 영국에 선전포고를 했습니다. 그 이후 여러 전쟁이 발생했습니다. 미드웨이 해전, 동부 솔로몬 해전, 과달카날 전역, 비스마르크의 해전, 사이판 전쟁, 필리핀의 해전이 발생했고 일본은 결국 패배를 했습니다. 1944년 8월 태국은 일본과의 전시협정을 파기하며 일본에 대한 태도를 급격히 전환했습니다. 이 결정은 전쟁의 흐름이 바뀌면서 연합국의 승리가 확실해지는 상황에서 내려졌습니다. 전쟁 초기 태국은 일본과 동맹을 맺고 전쟁에 참전했으나 시간이 흐르면서 일본의 패색이 짙어졌고 태국 내부에서도 일본에 대한 불만이 커졌습니다. 1944년 8월 태국은 일본과의 관계를 청산하고 연합국 측과 협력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로써 태국은 전쟁 후 자국의 주권을 인정받고 국제사회에서의 입지를 회복하려 했습니다. 태국의 이 결정은 연합국 측에 큰 의미가 있었습니다. 태국은 동남아시아에서 전략적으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었기 때문에 태국의 전향은 연합국의 전쟁 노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또한 태국 내부에서는 친일파 정부가 몰락하고 새로운 친연합국 정부가 들어서면서 정치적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그 이후 아돌프 히틀러는 1945년 4월 30일 자살했으며 1945년 8월 6일과 8월 9일에 일본 히로시마와 나가사키 원자폭탄이 터졌습니다. 태국은 1946년 12월 유엔에 가입했으며 1950년 한국전쟁에 참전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